네, 안녕하세요. 쏘사장입니다. 오늘은 네, 겨울철 장거리 연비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어, 날씨 예보상으로는 마이너스 한 육 도, 칠 도 정도 되고요. 어, 일단 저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했기 때문에 좀 아주 이 도 정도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장거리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뛸 예정이고요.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겨울철에도 약간 겨울철에도 내연기관 차가 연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연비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핸들 이건 끌게요. 끄고 그 다음에 오토 일 단 삼 도, 그리고 열선 이 단, 그리고 이제 초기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기화를 해서 네, 그러면 이제 연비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잠시 휴게소에 들렸는데요. 중간 연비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간 십삼 분 정도 주행했고요. 어, 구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. 그리고 연비는 네, 방금 영 점 일 떨어진 십칠 점 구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고요. 네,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조건으로 주행을 하였습니다. 네, 잠깐 쉬었다가 다시 또 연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이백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연비는 십팔 점 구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습니다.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주행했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이십삼 도 오토 일 단에 열선 이 단으로 주행을 하였습니다. 어, 일단 장거리 한번 오랜만에 뛰어봤는데요. 지금 이제 열두 시 정도 되어가고 있어요. 낮 열두 시인데 한 영 도 정도 가리키고 있고, 주행 중엔 거의 마이너스 육 도, 칠 도 정도로 주행을 하였습니다. 어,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연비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. 이제 여름 대비요. 비슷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래도 내연기관도 연비가 떨어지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로수는 대략 이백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영영으로 세팅했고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열선 이 단에 오토 이십삼 도로 일 단으로 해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비 테스트, 겨울철 연비입니다. 근데 조금 오늘은 좀 점심때 출발하다 보니 사 도 정도 온도를 보이고 있어요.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을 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. 연비 십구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습니다. 주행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주행했고요. 어, 일단 또 세팅을 좀 보여드리면, 네, 이렇게 세팅을 해서 제가 왔습니다. 어, 일단 HDA 기준 한 백십 킬로미터로 해서 주행해서 왔고요. 모드는 에코 모드입니다. 어, 겨울철 연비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봤을 때 조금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차이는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. 어, 지난번에는 온도가 조금 차이가 나서 그런지 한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는데 이번에는 차이가 크지 않다는 걸 확인하게 되었고요. 이걸로 장거리 연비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많은 컨텐츠로 준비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